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또 이제 9월 27일 월요일이고요. 이제 또 아쉬운 주말을 뒤로 하고 월요일에 시작이 되었는데 그만큼 또 오늘 여러분들이 힘이 되는 그런 일들이 따라오는 좋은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9월달 어느새 이제 마지막 주의 첫날인데요. 9월 27일이고 월요일입니다. 카드를 섞어보도록 해볼게요. 자, 여기에 1번부터 5번까지 5가지의 카드와 선택지가 있고요. 나의 오늘 하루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저와 같이 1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분들. 자, 1번 분들은 힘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날이다 라고 보여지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대인관계가 아주 좋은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칭찬을 많이 듣거나 칭찬을 많이 해주거나 좋은 말을 듣고 좋은 말을 해주는 또 그런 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좀 마음이 평온할 수도 있고 엄마 품 같은 따뜻함을 느끼는 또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람들을 잘 다룬다라는 것은 여러분들 손에서 그리고 여러분들 입에서 나오는 말이나 여러분들 손에서 나오는 행동들이 사람들을 기쁘게 만들 수 있다라고도 볼 수 있으니까요. 오늘은 대인관계에 조금 서스름 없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좀 낯간지러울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 좀 살갑게 대하는 게 오늘은 여러모로 여러분들에게 좋은 결과들을 많이 끌어오지 않을까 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때로는 여러분들이 고집을 부리기보다는 고집을 좀 꺾는 게 필요할 텐데 그게 오늘 또 좋은 결과들을 많이 부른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가 틀렸다라고 생각하더라도 좀 인정하는 자세가 있다라면 그게 또 좋은 일들을, 좋은 대인관계를 많이 불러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사람 관계가 아주 좋겠구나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2번 분들. 자, 2번 분들은 절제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좀 참는 일들이 있을 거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에게는 인내가 되는, 인내를 해야 되는 일이 오늘은 좀 따라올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매사에 좀 조심하게 움직이는 날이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뭔가 여러분들이 섣불리 움직여가지고 실수를 하게 되는 그런 일들은 또 피해가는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렵사리 무엇인가 이뤄내는 것들이 있을 수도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잘 해왔던 것들, 잘 참아왔던 것들에 대해서 또 좋은 일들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보여지니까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늘상 해오던 것처럼 한다라면 좋은 하루가 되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 있고, 사람 관계적으로는 여러분들 좀 답답함을 느낄 수도 있는 날입니다. 잘 체한다라고도 말을 해요. 그래서 눈칫밥을 먹을 수도 있겠고, 이제 상대방의 눈치를 살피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또 내가 하고 싶은 말이나 행동들에 대해서 좀 소극적일 수가 있는 날입니다. 근데 그런 것들이 그렇게 또 나쁘다라고 표현되는 카드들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은 조금 내가 사람을 대할 때도 좀 소극적으로 하는 게 내가 좀 답답하더라도 그게 나을 수 있겠구나. 이게 조금은 내가 실수를 하는 부분들을 피해가기 위해서 내가 좀 답답한 상황들이 생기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오늘 좀 날개뼈가 많이 뻐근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잠자리가 좀 좋지 않았다, 그리고 일하는 자세가 좋지 않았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어깨나 등허리가 조금은 뻐근할 수 있는 날이다 라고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3번 분들. 자, 3번 분들은 식스 완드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성공과 가까워지는 날이다 라는 것이 보여지는 부분이고요. 일적인 부분에서 성공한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 뭔가 연애적인 부분이라든지 사업적인 부분에서도 좀 성공적인 하루가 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루어져야 되는 일들, 이뤄내야 되는 일들을 잘 이뤄낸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인정받는 일이나 좀 사람들의 시샘도 받을 만큼 좀 잘 풀리는 그런 일들이 좀 여러분들에게 따라올 수 있지 않을까, 좋은 일이 일단은 여러분들에게 생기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 보시면 여러분들을 질투하는 사람들이 어느 정도 따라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를 질투한다라는 것은 그만큼 내가 오늘 잘 나는 날이구나, 잘 되는 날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성공한 하루가 되는 것들을 주변에 좀 공로를 돌려봐도 괜찮은 하루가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니 덕분이다, 선생님 덕분입니다, 이런 것들처럼 여러분들이 누구 덕입니다 라는 그런 표현이 또 좋은 일을 여러분들에게 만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매매적으로도 운이 좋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사업이나 장사, 취업, 이직, 그리고 여러분들이 각자 맡아서 하는 일에 대한 그런 걱정들은 없는, 그게 너무 잘 풀려서 오늘은 좀 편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겠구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4번 분들.
자, 4번 분들은 데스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좀 쉬게 되는 하루가 될 것 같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좀 쉬게는 되겠는데 아무래도 좀 체력적으로 힘든 일은 어느 정도 있을 수 있다라고도 보여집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좀 쉴 틈이 없어가지고 쉬어야 된다라는 생각 좀 많이 할 수도 있겠고, 너무 지칠 만한 일이 따라와가지고 저녁에는 아무것도 못하고 녹초가 될 수도 있는 날이다라고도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카드가 나왔을 때는 오늘 하루가 좀 쉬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라고 말씀드리는데, 뭐 쉬어야 된다라고 나온다라고 해서 당장 여러분들이 또 쉴 수 있는 위치에 있는 분들이 또 아닐 수 있잖아요. 내가 쉬고 싶다라고 해서 뭐 장사나 사업이나 일이나 이런 직장적인 부분에서도 바로 쉴 수가 있는 게 아닌 것처럼 여러분들이 뭐 쉬어야 된다라고 나왔다라고 해서 쉬지는 못하겠지만, 그만큼 오늘은 좀 마음을 단단하게 먹어야 될 거고, 저녁에 뭐 퇴근을 했을 때 집에서 혼자만의 시간을 좀 많이 가져야 된다. 오늘은 좀 푹 휴식하는 것이 나에게는 아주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제가 많이 힘들었다라면 오늘은 좀 그런 피로가 시작부터 좀 풀리지 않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전이 조금 힘들 수도 있다. 그런데 오후가 되면서 좀 풀릴 거다 또 이렇게 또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오전에 조금은 컨디션 관리를 잘 해놓으면 오후가 편하겠구나 라고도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죽을 만큼 힘들 수도 있다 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 그 정도로 극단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는 않을 것 같고요. 좀 힘든 끝에 그래도 보상이 클 거다, 힘든 끝에 휴식이 있을 거다라고 보여지니까 오전에만 조금 버티면 오후는 좀 편하겠다, 이렇게 간단하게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5번 분들. 자, 5번 분들은 10컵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기분 좋을 만한 소식들이 들려올 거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나에게는 좀 웃을 만한 일들, 주변에서도 웃을 만한 일들이 조금은 들어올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기분 좋은 연락이 들어온다라고 일단은 보여지기 때문에 가족들에게서 좋은 일이 생겨가지고 연락을 받을 수도 있겠고, 친구들에게서 좋은 일이 생겨서 연락을 받을 수도 있겠고, 여러분들 자신에게 일어나는 좋은 일에 대한 소식들을 또 연락으로서 얻어질 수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일단 웃는 일이 좀 따라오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마음도 아주 좀 편안하게 보낼 수 있는 하루가 되겠다라고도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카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좀 풀어야 되는 문제들도 잘 해결이 되거나, 그리고 좀 기다렸던 일에 대한 좀 해결점이 잘 들어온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좀 고민을 덜게 되는, 그동안에 좀 해왔던 걱정들이 없어지게 되는 그런 기쁜 일들이 생기는 그런 하루가 된다, 이렇게 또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좋은 소문이 떠돈다라고 볼 수가 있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기회적인 부분에서도 여러분들이 이런 일이 있다라니, 이거는 나에게 좀 찬스겠다, 기회겠다, 좀 이렇게 솔깃할 만한 그런 소식들이나 일들이 좀 여러분들에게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요. 오늘 좀 귀를 쫑긋 세우고 사람들에게 좀 집중하거나 주변에 떠도는 얘기들에 좀 집중을 해보시면 좋은 일이 좀 여러분들에게 따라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1번부터 5번까지 5장의 카드와 선택지 다 보게 되었고요. 오늘 하루 좀 힘들겠지만 컨디션 조절 잘 하셔가지고 또 좋은 하루 이렇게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크게 무엇인가 힘든 하루가 될 거다라고 보여지기보다는 그냥 조심하면 좋은 일이 나타날 거고, 대인관계에 대해서도 너무 그렇게 신경 쓰지 마라. 잘 풀릴 거는 잘 풀릴 거고 잘 안 풀리는 것들을 억지로 풀려고 하지 말고 여러분들 앞길만 잘 가면 된다. 네, 컨디션에 신경 쓰는 것이 대인관계도 좋고 일도 잘 풀리는 그런 길이 되는 하루가 될 거다라고 보여졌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